반갑습니다. 3월 26일 수요일 밤입니다. 네, 사상 유례 없는 대형 산불로 인해서 수많은 또 인명피해는 물론 재산피해 정말 우려가 아닐 수 없습니다. 네. 자, 산불을 끌 수 있는 단비가 정말 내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군생활하면서 저도 산불 진화 작업에 한 두 차례 동원된 적이 있었는데요. 강원도에서 정말 산불은 무섭습니다. 네. 진짜 좀 숙연한 마음이 드네요. 네, 오늘 10개 채의 신상품을 준비해봤습니다. 자, 잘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으시면 늦게라도 문자 혹은 전화 주셔도 고맙겠습니다. 편한 밤 보내십시오. 네, 명명품 이번 등재상품 인기 중투호 아가씨입니다. 자, 신라, 사계 등을 명명 등록한 역시 유중강 회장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전남 장성산지로 한국춘란 중투호의 대표 주작격의 하나이죠. 자, 전국대회 영예의 대상 수상만 해도 수차례 상력이 있는 우리 아가씨. 자, 인기도 꾸준하고요. 네. 자, 등재 상품은 전진 2촉 개체입니다. 아가씨 특유의 입변으로서의 면모를 잘 보여주고 있고 또 녹황의 색대부도 좋습니다. 자, 모촉은 입장수가 4장, 네. 전진은 입장수가 2장, 뿌리 건강한 6가닥에 앞뒤로 자마가 3개 잘 달려가고 있는 우리 아가씨입니다. 자, 종자 입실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아가씨 특유의 중배부른 입변으로 아주 멋진 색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길이는 15에, 모촉은 15에 0.9, 전진은 8에 0.6이 나오고 있네요. 네. 자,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아가씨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건강한 전진 2촉 개체로 뿌리 가닥수가 5가닥, 6가닥입니다. 6가닥. 네. 자, 긴 뿌리와 또 중간, 전체 짧은 뿌리에서 보시다시피 모촉에 이렇게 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고요. 자, 전진에도 지금 자마가 2개 잘 달려가고 있네요. 자, 이쪽에도 지금 가능하고, 일단 눈에 보이는 자마는 3개네요. 모촉이 하나, 이쪽 전진에 2개. 자, 뿌리 건강하고 건강한 6가닥에 무늬 발색도 예쁜 아가씨 전진 2촉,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송정입니다. 자, 전북 고창산지로 조성훈 회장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한국출란 중투호의 간판 스타격으로 꾸준한 사랑과 찬사를 받고 있는 명품 중투호 개체입니다. 최근 또 입실 선호도 굉장히 좋은 개체로 맨 선두에서 달리고 있습니다. 등재 상품은 배양 상태가 깔끔하고 건강한 전진 세척 개체입니다. 보시다시피 찐녹화 극황으로 녹황의 색대비도 아주 좋고, 자, 배양 상태도 깔끔한 중합성의 아주 멋진 송정 전진 세척 개체예요. 뿌리, 벌브, 자마 다 건강한 에이스급으로서 아주 멋진 개체입니다. 길이 12에 0.7이 나오고 있고요. 우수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송정 건강한 전진 세촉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뿌리 가닥수가 여러 가닥으로 좋습니다. 자, 깔끔하고 건강하고요. 벌브가 탱글하게 잘 여물어 있고 전진에 양 자마가 밑자리 좋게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에 맨 선대 모촉인데 또 자마 잘 달려가고 있고요. 네, 모촉에도 모촉입니다. 모촉에도 지금 또 벌브 좋고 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는 모습 볼 수 있네요. 각 촉마다 자마들이 잘 달려가고 있고 전진은 양자마가 지금 또록합니다. 자, 크고 작은 양자마 뿌리 상태 A급으로 아주 좋습니다. 무늬 발색도 예쁜 송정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단엽복륜 신라입니다. 자, 아가씨 4개 등을 명명 등록한 역시 유준강 회장님의 명명 등록한 개체로 경북산지로 단엽복륜 신라. 자, 단엽복륜에서 유일하게 나사지 발행이 멋진 개체입니다. 또 유일무이하죠. 꾸준한 사랑과 인기를 누리고 있는 신라 등재상품 건강한 전진 이쪽 개체입니다. 자, 입장 전반에 극황발색의 황복륜띠를 잘 두르고 있는 작지만 자, 다부지고 멋진 개체입니다. 우리 건강한 다섯 가닥에 지금 자마도 멋지게 잘 달고 있는 아주 자, 크게 들 놈입니다. 5.5에 0.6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도 깔끔하고 좋습니다. 추천드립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건강한 전진 2촉 개체로, 자, 보시다시피 뿌리 가닥수가 5가닥의 긴 뿌리, 밑자리 좋게 이렇게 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는 아주 멋진 신라입니다. 자, 복륜밥도 전체 잘 두르고 있는 아주 멋진 신라 전진 2촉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명명품 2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송정입니다. 한국 춘란 중투호의 간판 스타격으로 많은 찬사와 사랑을 받고 있는 우리 난초. 자, 최근 입실 선호도의 맨 선두에 달리고 있는 송정입니다. 자, 등재 상품은 건강하고 무늬 때깔도 아주 예쁘고 배양 상태 A급인 전진 1촉 개체입니다. 자, 녹황의 색대비가 좋고요. 흑반점 하나 없이 아주 깔끔하고 상태 좋은 송정 전진 1촉, 뿌리 건강하고 자마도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12.5에 0.7이 나오고 있네요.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건강한 전진 1촉 개체로, 자, 무늬 발색이 예쁘고 뿌리 건강한 개체, 뿌리, 자, 긴 뿌리와 함께 중간 뿌리, 짧은 뿌리, 건강한 5가닥입니다. 밑자리 좋게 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는 송정, 송정 전진 1촉입니다. 자, 뿌리 상태도 아주 좋고요. 무늬 발색이 아주 예쁜 송정, 전진 1촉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명품 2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송정입니다. 자, 최근에 가장 핫한 입실 선호 1위에 해당하는 송정, 등재 상품은 중간 2번 3번 촉입니다. 자, 신화도 지금 뿌리 내려서 또 이렇게 무늬 들어오고 있고요. 자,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 양호하고 무늬 때깔도 예쁜 개체입니다. 맨 뒤쪽에도 또 이 자마가 동그랗게 잘 달려가고 있는 송정, 15에 0.7이 나오고 있습니다. 앞서 전진 1촉의 모촉과 선대 모촉이 되겠습니다. 송정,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2번, 3번 촉으로, 자, 1신화 개체입니다. 중간 2촉의 1신화 개체. 자, 뿌리 가닥수가 10가닥이 넘는 아주 건강한 뿌리로, 지금 신화촉에도 뿌리가 잘 뻗어서 달려가고 있고요. 자마도 붙어 있네요. 자, 2번, 3번 촉 송정으로서 무늬 때깔도 예쁘고, 벌브 상태도 좋습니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는 송정입니다.
네, 지금 맨 뒤쪽에 선대 모촉에 여기에도 지금 이렇게 자마가 달려가고 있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네, 다시 분주를 해도 될 만큼 상태가 좋습니다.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는 송정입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상품 인기 설백복륜화 초가입니다. 자, 설백복륜화에 있어서의 단연코 최고봉이죠. 초가. 네, 전남 강진산지로 홍두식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입니다. 자, 사진 참고해 보시고요. 꽃잎 끝으로 설백의 복륜을 두른 설백복륜화로서 단정한 봉신과 두툼한 화육의 꽃잎이 자, 곱게 뻗어 있어서 꽃대하고도 조화를 이루는 아주 멋진 개체. 꽃도 꽃이지만은 보십시오. 이렇게 엽에 있어서도 진청에 이렇게 또 이 백복륜이 입장에 잘 들어 있어서 설백에 복륜이 잘 들어 있죠. 이렇게 엽에로서도 아주 멋진 개체입니다. 전국대회 각종 대회 상록도 굉장히 많은 초가입니다. 또 그냥 복륜이 아니에요. 초가는 항상 어느 정도 가격대를 물고 있는 고가품 반열에 있는 난초였습니다. 이번 바로 지난주에 끝났죠. 대한민국 명품난 대제전 함평 전국대회에서도 청주의 이 지향규 예라님께서 출품한 초가가 함평 천지상, 그러니까 함평군의회 의장상인데 아주 큰 상을 받은 바가 있습니다. 자, 아주 멋진 초가. 등재 상품은 상작으로서 전반적으로 배양 상태 깔끔하고 무늬 발색이 예쁘고요. 상작으로서 전진 세초, 그리고 신화가 이렇게 또 하나, 또 이쪽에도 하나, 그래서 다섯 촉이 곧 되겠습니다. 자, 길이는 19에 잎폭이 1cm 나오는 설백복륜화의 최고봉 초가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설백복륜화 초가 전진 세촉 상작입니다. 자, 신화가 아주 큼지막하게 좌우에 하나씩, 자, 그래서 이제 다섯 촉이 되겠습니다. 뿌리 상태도 긴 뿌리에 건강한 초가, 벌브도 잘 여물었고요. 자, 배양 상태도 아주 멋진 초가입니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황복륜화의 대명사격인 계백입니다. 자, 전북산지로 안태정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이고요. 네, 백제의 이 계백장군의 기상이 느껴질 만큼 강인한 엽육이 단단한 후육의 엽성에 또 이 난초가 기개가 있는 남성적인 파워풀한 그런 난초입니다. 자, 잎장 전반에 단단한 후육의 엽성에 황복륜띠를 잘 두르고 있으면서 꽃도 극황의 황복륜으로 아주 멋지게 개화하는 개체입니다. 네, 복륜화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 대명사격이죠. 각종 대회, 전국대회 상록도 많은 개체 계백. 자, 등재 상품은 건강한 전진 4촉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무늬가 출중하고 배양 상태도 깔끔하고 또 잎폭이 1cm에 이른 아주 강엽성으로 전체적으로도 이 웅장한 면모를 보여주고 있는 계백입니다. 자, 뿌리 건강하고 벌브 탱글하고 자마도 큼지막하게 잘 달려가고 있고요. 18에 1cm 나오고 있습니다. 아주 우수종자로 추천드리는 계백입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인기 황복륜화 계백, 건강한 전진 4촉 개체로 네, 벌브가 탱글탱글하니 잘 여물었고요. 자, 뿌리 가닥수도 적절하고 또 긴 뿌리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밑자리 좋게 큼지막한 신화가 잘 달려가고 있네요. 네, 뒷벌브도 깔끔하고 좋습니다. 네, 이쪽에도 자마가 지금 잘 달려가고 있는 모습 볼 수 있네요. 네, 맨 세 번째 쪽도 마찬가지고요. 자, 무늬 발색도 아주 예쁜 계백입니다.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복륜소심 송죽입니다. 경남산지로 고우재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복륜소심에 있어서의 지하자도 있지만은 최고봉이죠. 네. 자, 대륜의 아주 멋진 화형의 복륜소심 송죽을 빼놓고는 복륜소심을 얘기할 수 없을 정도로 아주 명화입니다. 자, 각종 대회 상력도 화려하고요. 등재 상품은 상자급입니다. 자, 입장수가 5장, 4장이고 배양 상태가 깔끔하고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네, 또 이 송죽은 약간 이렇게 백복륜 스타일로 드는 경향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네. 자, 전진 2촉 개체로 뿌리, 벌브 다 좋고요. 큼지막한 신화가 달려가고 있습니다. 전진 2촉의 1신화 개체 복륜소심의 최고봉 송죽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길이 21에 0.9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전진 이쪽 개체로 벌브가 탱글하고 뒷벌브도 좋습니다. 자, 뿌리 가닥수 건강한 한 8가닥에 큼지막하게 신화가 달려가고 신화도 뿌리 내리고 있습니다. 네. 벌브가 잘 여물었네요. 아주 멋진 복륜소심의 최고봉 송죽입니다. 네. 자, 뒤에 벌브 상태도 양호합니다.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는 송죽. 이번에 아주 멋진 종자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전북산지로 극황중투호 전진 2초 개체입니다. 자, 이 빠당빠당한 입엽성의 후육으로 모촉이나 이렇게 호중투가 잘 들었었는데 전진에 와서 개나리빛 극황발색으로 아주 멋있게 잘 터져 나왔습니다. 옆육이 바당바당한 후육으로 좋습니다. 자, 네, 뭔가 만들어질 수 있는 그런 난초예요. 자, 네, 극황발색으로 아주 멋진 색감을 보여주고 있는 극황중투. 자, 뿌리는 모촉에 짧은 뿌리 하나, 그리고 전진에 긴 뿌리 두 가닥에 짧은 뿌리 하나. 자, TR 비율은 다소 부족하지만 종자성이 아주 좋은 극황중투 18에 0.7, 네, 10에 0.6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극황중투호 전진 2초 개체입니다. 자, 뿌리가 모촉에 짧은 뿌리 한 가닥, 전진에 두 가닥 있는, 네, 뿌리 TR 비율은 다소 좀 약하지만은 보시다시피 무늬 발색이 극황으로 아주 멋지고 까닥지 엽성에 종자성이 좋은 개체, 네, 입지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모촉에 전진에도 지금 네, 자마가 잘 달려가고 있는 아주 멋진 개체, 네. 자, 종자 추천드립니다. 네, 이번 등재 상품 전남삼지로 색화 기대가 되는 서반 개체입니다. 자, 한성질하는 네, 엽성으로 네, 입장에 이렇게 서반 무늬가 전반에 걸쳐서 잘 들어 있습니다. 자, 기부 쪽에도 이렇게 들어 있고요. 네. 또 이렇게 선단에도 네, 서반 무늬가 잘 들어있는, 자, 보십시오. 네.
자, 아주 건강한 난초로 촉수는 한 13촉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색화가 기대되는 서반개체, 뿌리 건강하고 자마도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길이는 18에 0.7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벌브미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뿌리 가닥수가 많고 아주 건강한 난초입니다. 자마가 여기저기 지금 잘 달려가고 있습니다. 자, 색화 기대가 되는 서반 개체입니다. 서반무늬도 입장에 잘 들어있는 자, 멋진 개체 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은 한 13가닥 정도 되어 보이는 아주 멋진 난초입니다. 네, 오늘 신라부터 해서 초가 아주 멋진 개체죠. 계백, 또 이 복륜소심 송죽으로 해서 복륜을 4개체를 올려드렸네요. 명명품으로. 네. 자, 늘 또 이 키울난카페에 관심 주시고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자, 늦게라도 문자 혹은 전화 주셔도 고맙겠습니다. 편한 밤 보내십시오. 좋은 난초로 또 찾아뵙도록 힘쓰겠습니다.